자, 이제 어제 잡아놓은 퍼티가 이제 완전히 이제 건조가 되었습니다. 자, 이제 이 퍼티 면들을 샌딩을 다 한 후에 프라이머 도포를 하고 그리고 이제 시공을 할 건데, 지금 색상이 굉장히 칙칙한 우드색이잖아요. 예, 근데 이거를 아주 세련된 화이트로 정말 예쁜 책장으로 다시 변신시키겠습니다. 자, 이번 그 책장 시공은 우리 그 배우시는 그 형님께 좀 이렇게 알려드리면서 할 거기 때문에 같이 참조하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290, 290, 전체적으로 290이었으니까 뒤에만 기억하는 거죠. 맨 위에 300, 350, 300. 그럼 여기서도 계산을 암산했을 때 300이 총 4개인 거잖아요. 많은 거 먼저 놓고, 그리고 350 이런 식으로. 예, 그럼 훨씬 이게 정돈이 되거든요. 그리고 외부는 아직 안 돼 있죠?
네?
외부.
외부는 반만 했어요.
아, 네.
혼자 이런 거 하면 얼마나 걸려요?
시공하면은 요거는 한 뭐 2시간? 요 부분은 되게 깔끔하거든요. 근데 요게 지금 필름 때문에 그런지 모르겠는데 요 부분을 조금 더 뭔가 눌러준다는 느낌. 그러니까 조금 더 신경 써서 한번 눌러봐 주시고, 를 맞췄을 때 위랑 이렇게 큰 뭔가 뒤틀림이 없잖아요. 그럼 이대로 그냥 찍어주시면 돼요. 위에도 대충 일자, 여기도 대충 일자. 그렇지만 딱 이렇게 쫙 폈을 때 큰 이렇게 뒤틀림이 없잖아요. 그럼 얘는 지금 이 정도 맞추면은 밑에는 뭐 지금 이미 3분의 2 이상이 맞춰졌기 때문에 밑에는 큰 이상이 없거든요. 그래서 여기 기준으로 맞출게요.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올 때 이쪽으로 가면 안 되고 요 선반 선 있죠, 요 선. 이 안에서. 그렇다고 또 너무 많이 남으면 안 돼요. 예. 그냥 붙는 거 신경 쓰지 마시고 꼭지점만 딱 찍어 놓으세요. 예. 예. 거기서 이제 확 되면은 저거 되니까 꼭지점을 조금 더 세게 찍어 놔야 할 거예요. 밑에 살짝 스냅으로 살짝. 이럴 때는 얘를 이렇게 붙여 놓으세요. 예.
자, 이제 이렇게 시공이 마무리 되었습니다. 오늘 어떻게 해보신 소감이 좀 어떠세요? 재밌죠? 어렵지 않죠? 네.
네, 어렵지 않았어요.
아, 네. 앞으로 계속 이렇게 틈틈이 이런 거 있을 때마다 이렇게 하시면은 실력도 금방금방 늘 거고, 이게 학습 효과도 엄청 좋아요. 이거 하나 붙이는 게 이제 여러 가지 또 다른 것도 할 수 있는 것들이 생기니까. 그래서 오늘 고생 많으셨고, 이제 우리는 새로운 또 폐기물에게 새 생명을 좀 불어넣어 줬습니다. 오늘 시간이 일단 너무 늦었으니까 오늘은 일단은 이렇게 해서 마무리 하시고, 내일이나 내일 모레 정도에 다시 원래 자리로 갖다 놓을 수 있도록 그렇게 마무리 하겠습니다. 자, 고생 많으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네. 자, 이제 어제 완성된 새 가구를 새로운 주인한테 이제 안내해주기 위해서 원래 있던 자리로 다시 돌려놓으러 왔습니다. 제가 봤을 때 원래 버린 주인 다시 가져가고 싶을 것 같아요. 안 그런가요? 그렇죠? <laughs> 일단은, 아, 이거 원래 같이 들어가는데 형님 카메라 찍어야 하니까 저 혼자 들어가네. 아.
다행이네요.
<laughs> 아이. 잠시만요. 오늘도 이렇게 뿌듯한 작업을 마쳤습니다. 길거리필름꾼 많이 사랑해주세요.